Hello, the Natural Man 삐꾸TV 데스. 예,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요 고무동력기 쉘이 만들어 가지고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학교 때 또 과학 시간에 했던 놀이거든요. 요거를 쉘이 만들어 가지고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고! 이거 어릴 때 만들어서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또 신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안경을 쓰고 해야 잘 보이거든요. 음, 딱 해보니까 안에 똑같네. 어, 몸통, 도면, 날개. 자, 동체 앞부분 조립 일 번, 앞날개 조립 이 번, 꼬리날개 삼 번, 고무줄 걸기 사 번, 날개 종이 붙이기 사 번 순서입니다. 큰일 났는데 이거 한번 조지면 큰일 나겠는데 단디 만들어야 되겠는데. 요 먼저 끼워주고, 예. 됐고, 다리 됐죠? 몸뚱아리 이게 들어가나? 예, 들어가네. 예. 바퀴 바퀴 끼웠고요. 끼워줍니다. 이렇게 문양에다가 됐죠? 요거 요거 중요합니다. 연결고리. 날개 살대 위에 짠! 앞날개 완성. 기가 막히죠? 꼬리. 이거를 박아야 된다는데 씨, 박히는 원리가 아닌데 지금 렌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뽀사지는데 이 바퀴는 박았는데 하나 마음에 안 됩니다. 이게 원리가 안 되게 만들어 놔가지고. 제가 어릴 때 이거 잘해서 대회도 나갔었거든요. 꼬리 나가지고.
까마귀 가만히 좀 있으라. 집중 좀 하자. 뭐 일단 됐습니다. 자, 여기, 여기, 여기다 달아주면 되거든요. 고무줄로 마찬가지로 묶어주고요. 짜잔. 자, 이제 날개를, 날개를 오려서 달아보겠습니다. 날개 이거 조지면 큰일 난다. 이씨, 풀도 많이 있는 거 두고 와가지고, 씨. 딱 풀 얼마 없는 거 가져왔네. 다 써가는 거. 아, 참, 역시 빈틈이 많습니다. 빈틈이 인생입니다. 지금 열심히 인공호흡 중입니다. 오늘은 실패 요인은 풀입니다. 풀. 그리고 저의 똥손. 근데 잘 날면 전화위복 아니겠습니까? 보시면은 조금 빼도롬한 감이 있는데 눈으로는 크게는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짜잔, 완성. 기가 막히죠? 고무줄까지 달았습니다. 자, 먼저 시험 주행 한번 해볼게요. 자, 저걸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평! 오! 제가 만든 고무동력기 제가 나온 국민학교로 들고 왔거든요. 자, 지금 한번 감아가지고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감는 도구도 있었는데 뭐 없으면은 이 손으로 계속 이래가 감고 그랬지. 자, 감았습니다. 자, 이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고! 자, 저 하늘 위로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 던지는 게. 꼬라빠가 있는데 예. <clears throat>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갑니다.
보이죠? 보이죠? 아, 나무만 안 집어갔어도 좀 많이 날았을 낀데 나무를 집어가 비노. 나무 없는 대로 좀 피신했습니다. 자, 마지막 시도. 대박. <laughs> 자, 대성공을 했습니다. 어릴 때 기억을 살려서 고무동력기 날리는 거 대성공했죠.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